시간이 가르쳐준 것들. 영웅시대 아침 편지입니다. 책장을 넘기다 보니 유난히 마음에 오래 남는 문장들이 있습니다. 짧지만 묵직하고 설명하지 않아도 고개가 끄덕여지는 말들입니다. 독일 속담 몇 줄을 마주하며 문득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 말들을 하나하나 떼어놓고 보면 그저 인생 조언 같을 수도 있지만 차분히 모아보면 한 사람의 삶이 처음부터 끝까지 조용히 그려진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속담들을 설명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고 그저 한 편의 편지처럼 엮어보고 싶어졌습니다. 나이가 들며 알게 되는 것들, 시간이 지나서야 이해되는 말들을 한 번에 돌아보는 마음으로 말입니다. 사람은 나이를 먹으며 조금씩 다른 말을 하게 됩니다. 젊을 때는 몰랐던 말들이 어느 날 문득 마음이 걸리고 예전에는 흘려보냈던 문장이 이제는 고개를 끄덕이게 합니다. 어떤 말은 이렇게 말합니다. 따뜻하게 늙고 싶다면 젊었을 때 난로를 만들어 두어야 한다고. 이 말은 돈 이야기만은 아닐 겁니다. 사람과의 관계, 마음의 습관, 하루를 대하는 태도까지 모두를 포함한 말일 겁니다. 또 어떤 말은 걱정이 사람을 늙게 만든다고 합니다. 머리카락을 희게 하고 마음의 주름을 늘린다고요. 그래서일까요? 나이가 들수록 걱정 대신 내려놓음을 배우는 사람이 조금 더 단단해 보입니다. 끝이 좋으면 모든 것이 좋다는 말도 있습니다. 인생을 길게 놓고 보면 순간순간의 성취보다 마지막에 어떤 사람으로 남는지가 더 중요하다는 뜻일 겁니다. 그래서 나이는 책보다 더 많은 것을 가르친다고 했는지도 모르겠습니다. 나이를 먹는 건 신의 섭리지만 젊음을 잃지 않는 건 인생의 기술이라는 말도 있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젊음은 몸의 나이가 아니라 마음의 온도일 겁니다. 새로운 걸 배워보려는 마음, 사람을 이해하려는 여유, 스스로를 너무 빨리 포기하지 않는 태도 말입니다.
늙은 나무는 쉽게 부러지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오랜 시간 바람을 맞고 비를 견뎌왔기 때문이겠죠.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. 겪어본 시간이 그 사람을 지탱해 줍니다. 죽음을 대하는 말들도 유난히 많습니다. 죽음을 바라기보다 가련한 것은 없고 죽음을 두려워하는 것은 더 가련하다고 합니다. 언제 오는지는 아무도 모르지만 온다는 사실만큼은 누구에게나 정확합니다. 그래서인지 이 말들은 우리에게 오늘을 어떻게 살 것인지를 묻는 것 같습니다. 젊음과 잃어버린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이라는 시간은 늘 귀합니다. 미루기엔 너무 짧고 흘려보내기엔 너무 아까운 시간입니다. 이 속담들을 하나로 묶어보면 결국 이런 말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잘 늙는다는 것은 조용히 준비해온 삶의 결과이고 좋은 끝은 하루하루의 태도가 쌓여 만들어진다는 것. 오늘을 너무 걱정으로 채우지 말고 사람을 너무 쉽게 놓아버리지 말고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온기 하나를 아껴두지 말자는 이야기일지도 모르겠습니다. 시간은 우리를 늙게도 하지만 제대로 살게도 합니다. 그 차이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달려있을 겁니다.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.